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코프로 이차전지 관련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쪽으로만 지금 수급이 좀 집중되면서 장중 상한가까지 갔죠. 자, 공매도 이제 전산시스템 구축 관련해서 지난주 이제 티에프팀이 구성이 되어서 이번에는 이 부분을 좀 미룰 수 없는 어떤 상황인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을 좀 살펴보면요. 지난주는 부활절 휴장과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서 예, 지금 오전장만 했기 때문에 어, 좀 이틀 동안에 이제 수급들이 어, 이번 주에 다시 또 어떻게 될지가 중요한데요. 매크로 변수인 인플레이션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들도 발표가 되기 때문에 십일월 달 상승장 흐름에 어떻게 영향을 주고 십이월 달 올해 마지막 남았던 에프오엠씨 여기에도 어떤 방향으로 갈지가 좀 중요하죠. 나스닥 선물은 일 점 영 점 일사, 다우와 에스앤피 선물 같은 경우도 영 점 일팔, 영 점 일칠 퍼센트. 자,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같은 경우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국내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는 단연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쪽으로만 집중했고, 오전장에는 같이 좀 동반해서 상승하는 분위기가 나왔습니다만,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쪽으로만 집중된 어떤 수급이 나오면서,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들도 예, 사십오만 주 샀고요. 기관도 매수했고, 반면에 이제 개인들이 예, 오십삼만 주를 좀 매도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도 이제 일 점 육일 퍼센트 올라가서 장중에 십이만 팔천팔백 원, 예, 상한가까지 이제 갔다가 조금 밀렸는데 시간의 강세 흐름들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다 보면 이제, 어, 코스피 이백 특례 이제 편입 관련되는 이슈가 아, 이제 십이월 달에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시가총액 지금 오십 위권 안쪽에 있잖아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그래서 이 부분들이 당분간 이제 주가가 빠지지 않고 뭐 올라가지 않더라도 유지만 해준다고 하면 어, 수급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뭐 기관들이나 외국인 쪽에서 어, 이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또 매수를 해야 되는 어떤 상황으로 어떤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이제 갭업이 조금 되어서 이게 이제 갭업 원봉이 나오면서 장중에 이제 육십칠만 구천 원대까지 밀렸다가 다시 또 칠십만 원대를 뭐 회복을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만, 이제 오장에는 육십구만 이천 원, 시간에 천 원 더 빠져가지고 육십구만 천 원대까지 좀 밀린 흐름들 보였죠. 수급상으로는 보시게 되면 뭐 외국인들은 매수, 예. 그리고 장중에 이때 프로그램하고 좀 살펴보면 프로그램 쪽도 일단, 어, 매수고요. 외국인들도 매수하는 흐름을 보였는데, 어, 재밌는 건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매도 잔량 자체가 공매도 뭐 금지를 하고 난 다음에 단기간에 이제 숏 커버링 관련되는 우려성 어떤 그 상한가를 만들 때 올라갔다가 이후에는 이 부분들이 거의 뭐 크게 지금 변동 없이 내려왔죠. 그래서 이 상승 갭을 메꾸고 어, 반등이 나왔다가 아, 그냥 뭐 좀 수렴 형태로 지금 거래량도 줄면서 어, 십일월 달 마지막 주에도 이제 이 흐름들이 어떻게 방향성을 만들지 어, 중요한 건데, 차트의 흐름상으로는 예, 십일월 달에 이제 오십구만 원에서 구십이만 원대까지 올렸던 흐름의 눌림목 자리가 팔십이만 원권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중심 가격이 칠십오만 원권인데, 어, 여기도 올라가게 되면 두드려 맞는 어떤 흐름을 보였고, 그래서 육십오만 원대까지는 밀리진 않았습니다만 그 가격 부분에서 예, 요번에 육십육만 원대까지 이제 갔다가 이제 반등을 했던 게 이제 그 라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크게 보게 되면 예, 올해 이제 한 열다섯 배 정도 장중 고점까지 치면 올라갔던 부분의 어떤 이제 눌림목 가격은 백십만 원대고요. 이 백십만 원대가 이제 팔월 달에 나름 이제 등락을 하다가 이제 구월 달에 깨지면서 이제 그 부분까지는 다시 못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반적인 흐름에서 어떤 이제 추세 가격대가 팔십삼만 원에서 칠십칠만 원대고, 이번에 구십이만 원대까지 갔습니다만, 어, 여기 다시 또 지지가 안 되면서 내려왔죠. 이 그 다음 가격이 이제, 어, 밑에 이제 육십만 원대 뭐 밑단인데, 그 부분에서 흐름들을 이제 파동을 한번 내주면서 본래 이제 위에 있는 가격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뭐 칠십만 원대 뭐 중후반 팔십만 원대를 해야 요 가격대를 회복해야 이제 뭐 다시 그 백만 원 윗단의 흐름들을 만드는데, 지금 이제 거래량도 줄면서 이 공매도 금지가 단기 어떤 강한 어떤 숏커버링 관련된 어떤 기대감을 갖습니다만, 신규로 이제 공매도가 안 된다 하더라도 기존에 이제 공매도 잔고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는 오히려 저 변칙 공매도라고 하죠. 예, 주식 선물을 좀 매도하는 어떤 흐름들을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여기 해당되는 어떤 종목이다 보니까 오히려 팔고, 공매도 잔고는 이제 오히려 크게, 에, 이티에프성 이제 그, 예, 유동성 공급자 관련되는 물량을 뭐 있는 것 외에는 뭐 신규로 이제 이 숏커버링 관련되는 부분이 크게 이렇게 나오지 않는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게 좀 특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거래도 조금 이제 주춤한 상황에서 이 방향성을 좀 내지 못하는 흐름으로 좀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뭐 기사 관련되는 어, 부분, 직접적인 기사보다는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을 좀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이제 목요일 날 이 불법 공매도 관련되는 전산 시스템 구축 관련해서 태스크포스 팀을 이제 구성하고 첫 번째 뭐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전산화 관련되는 어, 구축 요구를 이제 번번이 할 때마다 금융당국이 현실적으로 구축이 어렵다 이렇게 답변을 하는데, 이게 이제 외국에서 이제 구축하고 있는 전산, 전산화 관련되어서 뭐 대차 잔고 관련되는 시스템이라든지 이 실시간 이제 그 뭐 거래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제가 이제 외국 사이트에서 뭐 찾아보면 헤지펀드들이 굉장히 뭐 부담스러워서 어 거기까지는 좀 이제 옥신각신하는 어떤 흐름이 있는데, 우리가 이번에 이제 뭐 구축하려고 하는 이제 무차입 공매도 전산 시스템 구축 방안에 대해서 향후에 디테일하게 좀 어떻게 나오는지가 어 이 태스크포스 팀의 이제 회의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계속 이제 챙겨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 상환기간하고 담보비율 같은 경우에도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뭐 평평하게 만들기 하는데, 어 이제 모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나 이 공매도 제도에 대해서 이제 바라보는 시선가 공매도가 뭐 이렇게 잘 할 수 있게끔 개인들한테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공매도를 주를, 주로 이제 사용하는 외국인이나 뭐 기관들의 어떤 입장에서 편하게 어, 공매도를 하지 못하게끔 좀 제도 개선을 해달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불법을 저, 저질렀을 때는 걸러낼 수 있는 전산화 시스템과 그 다음에 이제 걸리게 되면 굉장히 미국이나 유럽에서 하듯이 어, 징벌도 강하게 하면서 이 그런 어떤 시스템 어떤 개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항상 지금 언론이라든지 그 금융당국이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이 부분에서는 이제 어, 외면하는 어떤 그 답변들을 계속 이제 동어 반복을 하고 있는 게 좀 특징인데, 그래서 어, 여기서 소리들을 계속 이제 내야 되는 어떤 상황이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뭐 향후에 이제 회의를 하게 되면 실시간 차단 시스템 실현 방안을 구체적으로 논의. 예, 우리 증권시장에서 이제 불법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만연하니까 사실 이제 공매도를 금지를 어, 해서 외국인들이 나간다는 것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이 있어도 이제 불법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게 오히려 예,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인데, 이 차에 제대로 된 어떤 공매도 시스템들을 구축을 해서 하는 것이 이 외국인 입장에서도 훨씬 더 나은데, 이렇게 좀 문제가 있는 어떤 공매도 시스템을 어, 못하게 해서 외국인이 나간다라고 하면 그것도 굉장히 좀 이상한 논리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년 유월 달까지 의무적으로 이제 무차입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에 시스템 구축이 가능한지 추가적으로 뭐 검토, 이 검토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지난주 이야기들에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어떤 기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주말에 나왔던 부분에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공매도 전산화. 예. 그래서 이제 그 거듭 이제 항상 뭐 천문학적인 어떤 비용과 해외에서는 안 한다는 어떤 이야기를 하는데, 구체적으로 해외에서 어떻게 되어 있고 어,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답변이 과거에도 없었고 이번에도 계속 이제 그런 이야기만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아이티 전문가들한테 이제 실제로 물어보면 어렵다기보다는 어떤 투자의 어떤 문제다, 요렇게 이제 대부분 답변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공매도 전산화 시스템이 어, 어려워가지고 어, 기존에 쓰던 어떤 간행같이 수기로, 예, 뭐 전화, 팩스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항상 보면 적발될 때 뭐 실수였다, 이래서 뭐 과징금 부과되고 있는 이런 시스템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더 말이 안 되는 어떤 흐름이죠. 다른 부분은 다 전산화가 되고 있는데 이 전산화가 이 오류가 발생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어떤 교조적인 논리로 예, 간행대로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더 좀 이상한 어떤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공매도가 이제 뭐 금지가 되면 환율이 올라가서 외국인들이 뭐 빠질 거라 했는데 실상 어, 외국인들이 지금 뭐 십일월 달에 매수를 좀 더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기관들의 본래 어떤 주장들하고도 전혀 다른 어떤 수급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어떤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어, 관련 기사들이 좀 나왔고, 사실상 이제 금융위가 이전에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뭐 기사입니다. 이 공매도 전가정 전산화 관련되는 부분에서 한국하고 홍콩의 이제 비투비 관련되는 기업이 이제 트루테크라는 회사가 어, 하나금투하고 이제 맞손해 가지고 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미 이제 최초로 공매도 모든 과정을 이 전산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수기 거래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이 트루테크의 어떤 시스템 관련되는 부분들이 구현이 됐던 부분의 기사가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금융위가 어, 추진을 했던 부분이고, 일부 이제 어, 증권사들이 이제 이 시스템 관련되는 부분을 구축했던 어떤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차거래 어떤 전과정이 전산화 완료를 했던 부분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국내 최초로 전산화 방식의 대차거래 계약을 체결, 저장을 돕는 어떤 전자정보정치, 처리장치 트루입을 출신한 뭐 스타트업이다. 그래서 이제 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일이다. 그래서 뭐 채팅으로 거래 확정하고 트레이드가 이 내용을 뭐 전 시스템에다 입력하기 때문에 이게 항상 문제가 생겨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어, 이 트루테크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하면 어, 공매도 주식을 알아보는 단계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카톡이나 뭐 메신저를 이용하는 단계부터 해가 협의, 확정, 입력 모든 과정이 전산화에 기록될 수 있다라고 시스템을 이미 좀 구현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어, 부분들이 국내 최초로 대차거래 어떤 모든 과정이 전산화되어 가지고 안전성, 투명성, 업무 효율성, 어, 그리고 비용이 좀 들더라도 정과정 전산화가 큰 효용이었다. 하나금융투자에서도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왔고, 이 과정 자체가 이 금융위가 뭐 이천십구 년도부터 혁신금융서비스 지정해가지고 이렇게 무차입 공매도를 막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평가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트루테크 관련되는 부분이 메리츠증권이나 신한, 뭐 엔에이치, 하나, 홍콩 대만 소재 외자 이십오 개사, 이게 한국 홍콩 관련되는 뭐 비투비, 비투비 관련되는 뭐 기업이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금융위가 이미 이제 이 관련되는 어떤 서비스 개발이라든지 이 부분들을 한 사례가 있는데, 어, 이 부분들을 좀 더 확장시켜 가지고 전산화하면 될 건데 마치 전혀 없는 듯하게 에, 뭐 천문학적인 어떤 비용이 든다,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앞뒤가 안 맞는 어떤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어, 전산화 시스템 관련되는 부분을 절대 이제 미루지 말고, 어, 실시간 뭐 관련되는 부분, 뭐 이 부분보다는 기존에 만들어졌던 이제 대차거래 관련되는 전산 시스템들을 확장하면서, 어, 문제가 이제 안 될 수 있는 어떤 수준 차원의 어떤 이 시스템 구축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에코프로는 뭐 육백 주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공매도 잔고는 이십삼 일 기준으로 백육십팔만 주죠. 그래서 이제, 어, 십일월 삼일에 이제 백칠십구만 주대에서 크게 이렇게 지금 변동사항이 없어요. 지금 보면 사실상. 예, 초반에 이제 조금 이제 그, 어, 떨어졌다가 하다 다시 올라왔다가 크게 지금 차이가 나고 있지 않는 어떤 상황이죠. 어, 근데 이제 이 상황 관련되는 부분들은, 어, 이 에코프로 관련되는 부분들의 어떤 이제 잔고 수로 보게 되면 이 부분들은 지금 많이 좀 줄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 대차 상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가 측면에서 이제 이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는 시차적인 흐름들이 있는데, 아무튼 이 칠십오만 원대 회복이 또 어떻게 나오는지 이번 주 또 관심을 가지시면서 또 흐름, 어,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